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욕심으로 일을 시작한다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나에게는 득이 되지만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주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 일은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의 자리에서 나의 소박한 행복을 바란다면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상황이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금전운. 당신의 재산이 계획대로 잘 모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필요한 것은 계획성 있는 소비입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작은 이벤트를 하여 행복하고 소중한 오늘을 보내세요. 연인의 웃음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직장운. 계산이 필요한 일이 생긴다면 직장 동료와 시비가 생길 수 있으니 정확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삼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상처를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야 합니다. 지금 어떠한 일을 계획하고 있다면 시작도 하지 않은 일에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자신을 믿어주세요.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돈 문제로 인해 생각이 많은 하루입니다. 믿었던 계획에 차질이 생겨 마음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꼼꼼히 따져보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하루빨리 계획을 세워 대비를 해야 합니다. 작은 일도 행동으로 옮겨야 해결이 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에게 모진 말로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다정하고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직장운. 당신을 험담하는 사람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의치 마세요. 진실은 곧 밝혀집니다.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일하셔야 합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영. 광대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실에 대한 답답함이 있습니다. 누구나 어려움은 있다고 합니다. 지금껏 잘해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주변 사람, 가까운 사람이 알아주지 못한다고 괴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당신의 빛나는 노력을 알아주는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현실을 벗어나고 싶지만 여건이 도와주질 않습니다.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한 일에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오늘은 무모한 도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성급하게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의 조언을 참고하세요. 차분히 생각하다 보면 해결책이 나옵니다. 자신의 수준을 파악하여 적절한 수준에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어딘가에 구속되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발전되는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서두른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관찰해 보세요. 직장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꼼꼼히 살펴보며 어딘가 빠진 곳이 없나 잘 살펴보세요. 마무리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히 일을 진행하세요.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 여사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문서적인 일로 고민이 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선택을 하는 당신입니다. 오늘도 좋은 방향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판단하여 진행하세요. 객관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금전운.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노력으로 잘 해결이 됩니다. 중간에 방해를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나 당신의 판단으로 잘 극복이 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마음이 아플 수 있습니다. 잊을 때는 냉정해야 합니다. 나와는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정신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힘이 들 때는 종교의 힘을 빌어도 좋겠습니다.
직장운. 당신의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주변에서 악담이 들리더라도 무시하세요. 좋은 말만 듣고 좋은 판단만 하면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일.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벌려놓은 일이 많기에 이도저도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셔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것이 많은 당신입니다. 하지만 서두르다 보면 미처 파악하지 못한 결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차분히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모두가 당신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상황이 어렵더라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좋은 해결책을 냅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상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세 사랑에 빠질 수 있으나 너무 구속하지는 마세요. 상대방에게 섬세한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배우자가 있다면 당신을 많이 존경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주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직장운. 당신의 능력으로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트러블도 생겼지만 당신은 잘 극복해 왔습니다. 주위 사람도 당신을 칭찬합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팔. 달카드가 나왔습니다. 다툼의 소지가 있는 하루입니다. 마음이 맞지 않은 사람으로 인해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르므로 맞출 수 없다면 적당한 포기도 필요합니다. 이번엔 수긍했지만 다음번엔 당신의 의견을 따를 것입니다. 금전운. 계획한 목표를 향해 가고 싶지만 자잘한 돈이 자꾸 빠져나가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곧 당신의 목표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한 배를 탄 사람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해 주세요. 오해가 생겼다면 자신의 마음을 진심으로 표현해 보세요. 나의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직장운. 상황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조금 답답할 수 있습니다. 제삼자가 나타나 방해를 할 수 있습니다. 빠른 판단으로 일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 성실한 당신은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진행하세요. 금전운. 현재는 만족스럽지 않지만 당신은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참아보세요. 현재 진행 중인 일이 있다면 당신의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속마음을 솔직히 얘기해보세요. 그래야 상대방도 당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은 무엇이든 시키는 대로 잘해내는 직장에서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진행하기 전에 전체 상황을 잘 파악해보세요. 실수를 없애줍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보람이 있습니다. 당신의 선한 마음이 더욱 좋은 길로 안내했습니다. 지금처럼 열심히 하세요. 다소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 되지만 결과는 좋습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금전운. 노력한 삶에는 보상이 따르게 됩니다. 계획대로 원하는 금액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바쁘게 살아오느라 옆을 볼 수 없었습니다. 잠깐 옆을 보세요. 가까운 곳에 당신을 지켜보는 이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기존 연인들은 성실한 마음으로 한결같이 당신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든든한 믿음직한 내 사람이 됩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들의 범위가 커져서 더욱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성실한 당신은 주변 사람도 좋아합니다. 계획대로 진행이 잘 됩니다. 칭찬합니다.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생각들이 당신을 힘들게 합니다. 도움을 줄 수도 받을 수도 없어 힘이 듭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생각만으로 결정을 내릴 수 없습니다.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 뜻대로 돈이 모이질 않아 속상합니다. 걱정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마음고생이 심하지만 이 또한 지나갑니다. 힘을 내어 앞으로 나아가세요. 연애운. 마음이 맞지 않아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바꿀 수도 없어 답답합니다. 내가 맞춰주며 상대방을 인정해주면 상황은 좋게 변합니다. 직장운. 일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 있습니다. 상대방의 권력에 꼼짝할 수 없어 생각만 많아집니다. 이길 수 없다면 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닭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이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이 간절히 원했던 것에 조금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힘을 더 내세요. 당신의 노고를 알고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계속 도전해보세요. 결과가 좋습니다. 금전운. 주변 사람의 금전적, 정신적 도움을 받아 당신은 위기를 넘겼습니다. 성실한 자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 마음이 잘 통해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서로를 더욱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음은 서로 맞지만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세요. 성급하면 좋은 인연을 놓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이 힘이 들더라도 의지할 수 있는 동료가 있어 힘들어도 버틸 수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당신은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기사카드가 나왔습니다. 서두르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차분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계획에서 빠진 것이 없나 잘 살펴보세요. 저지르고 나서 후회하면 이미 늦습니다. 이번에도 잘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 힘이 들지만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발을 동동거리지만 내 맘 같지 않습니다. 차분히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잘 살펴보세요. 작은 돈이 모여 큰 돈이 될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당신의 급한 성격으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도 알아주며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들어주고 호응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힘이 나고 행복해합니다. 솔로이신 분은 상대방을 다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서둘러 이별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을 천천히 진실되게 알아가 보세요. 직장운. 마음대로 일이 안 되어 답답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하면 할수록 상황이 더욱 안 좋아집니다. 계획을 세워 차분히 진행하세요. 능력 있는 당신은 오늘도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십 일 세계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았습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세상은 당신의 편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워 더 큰 세상으로 나가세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기다리던 돈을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서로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즐거운 날입니다. 작은 파티를 하여 서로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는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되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힘들었던 지난날은 잊으세요. 앞만 보며 힘차게 나아가세요.